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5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 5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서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며 표범이 성읍들을 엿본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찍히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함이니라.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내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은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그들은 두루 다니는 살찐 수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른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인사합시다. 참된 믿음의 한 사람이 됩시다. 네, 참된 믿음의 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원전 한 400년 전에 아테네 사상가의 거장이었던 소크라테스의 제자인 안티스테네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제자를 만나서 훌륭한 또 사상가의 거장이 되었던 디오게네스라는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마게도니아 알렉산더 대왕이 이 철학자 앞에서 만약에 귀하가 원하신다면은 다 들어주겠소 라고서 대왕이 말을 합니다. 알렉산더 대왕 얼마나 대단한 그런 대왕이겠습니까? 그런데 통 안에 누워있던 그가 한마디 던졌습니다. 당신이 가리고 있는 햇빛을 가리지 말고 나에게서 비켜주세요 라고서 얘기를 합니다. 대철학자 이 디오게네스는 아주 훤한 대낮에도 등불을 켜고 다니면서 세상이 어두워졌노라고, 이 세상을 밝히 할 수 있는 그런 참된 사람을 찾노라고 하면서 대낮에도 등불을 켜고 사람다운 사람을 찾기 위해서 다녔다라는 일화가 있습니다. 정말 어두운 세계에 참 대단한 그런 역사를 이루었던 그런 풍미할 만한 그런 사람이 디오게네스였던 것입니다. 사람다운 사람, 참된 사람을 찾는 일은 매우 귀하고 또 축복된 일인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남유다에 대한 경고성과 단 한 사람이라도 참된 믿음의 사람을 찾는다면은 정말 여한이 없다라는 하나님의 간절한 그런 심정이 녹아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문에 결국은 남북이 갈라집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지고 맙니다. 한 사람의 왕이 나라의 흥망성쇠를 가리게 되는 그런 일이 있는데 곧 이 르호보암 때문에 남북이 갈라져서 결국은 남쪽도 북쪽도 아주 불신앙으로 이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북이스라엘 나라는 건축 초기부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우상숭배를 해서 그만 하나님의 진노로 앗수르라는 나라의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그게 BC 722년입니다. 근데 이제 선지자는 오늘 곧 예레미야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을 반면교사로 삼아라. 저렇게 북이스라엘 나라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지 않느냐. 그러므로 그 교훈을 삼아서 너희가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의지하고 죄를 다 용서받고, 그리고 남쪽 유다 너희는 이제 구원을 이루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남쪽 유다의 사람들에게 무엇을 지적했습니까? 첫째는 외식적인 신앙으로 영적 타락한 사람들 죄를 지적을 하게 됩니다. 오늘 2절을 보니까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지 아니하고 거짓 맹세하고 거짓으로 너희들이 하나님을 섬긴다 라고 해서 그들의 외식적인 신앙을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남유다 사람들은 입술로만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합니다. 마음은 세상에 콩밭에 있습니다. 입술로만 주여 부르면서 믿은 척하는 그런 남쪽 유다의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그 외식적인 그런 죄를 용서를 받아야 된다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고도 거짓 맹세하고 있구나, 그리고 거짓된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구나 라고 말합니다. 물론 우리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라고 마태복음 7장 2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데 말로만 입술로만 주여 주여 했다 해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간 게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진정한 그런 마음으로, 회개하는 그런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지, 그렇지 아니하면은 아니 된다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입술로는 주여하면서도 행동으로는 나여라 하고, 또한 입술로는 주님 중심으로 산다면서도 내 중심으로 살아가는 외식적이고 그리고 영적으로 타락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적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을 섬기는데 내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는지, 항상 외식적인 아닌 참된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온전한 그런 영적으로 늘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무지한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고 또 유식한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면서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의 죄를 지적합니다. 오늘 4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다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무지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가르쳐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해를 못하고 믿지를 아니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그 생명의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믿지 아니합니다. 그리고 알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믿지도 아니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봅니다. 가르쳐줘도 믿지 아니하고 가르쳐줬음에도 불구하고 또 믿지 아니하는 비천한 사람들의 죄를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법을 이미 알면서도 무시해버리고 맙니다. 얽매이기 싫어합니다. 내 인생 내가 사는데 왜 하나님이 개입하셔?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게 없어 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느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압니다. 믿으면 참 좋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면 참 좋지라고 믿기는 믿는데 알기는 아는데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알고 지은 죄가 더 무섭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는 알지만 말씀을 무시하고 실천에 옮기지 아니하는 그런 죄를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 번째는 성적이며 도덕적으로 타락한 사람들의 죄를 지적합니다. 자, 7절 하반절부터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배불리 먹였습니다. 근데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으며 그들은 두루 다니는 살찐 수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먹고 사는 일에 참 힘들고 어려우면 성적으로 타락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먹고 좀 사니까 등 따뜻해지니까 또 여러 가지 은혜와 축복을 누리니까 그때 그만 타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성적으로 타락합니다. 마침내는 남자와 남자끼리, 여자 여자끼리 동성 성적으로 죄를 범하는 그런 무리들도 참 많습니다. 또 짐승과의 이 죄를 범하는 그런 무리들도 없지 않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일에 이제는 좀 먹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니까 그만 죄를 범하고 마는 그런 무리들에 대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강력하게 너희들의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외식적인 그런 죄들, 하나님 몰라서 또 알고도 지은 그런 죄들, 성적으로 또한 도덕적으로 타락한 죄를 지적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였습니다. 오늘 또 이런 말씀들이 하나님의 종으로 통해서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고, 또한 우리의 죄를 하나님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또 말씀을 또 읽는 가운데, 또 하나님의 종으로 통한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죄악에 대한 회개를 촉구하고 그리고 그 죄를 용서함을 받기를 원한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내 자신을 처복종시키고 그리고 회개의 역사가 임해야 될 것입니다. 자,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그들의 죄악을 지적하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첫째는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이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가 멸망 안 당하려면 속히 예루살렘 거리에 빨리 나가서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이라도 빨리 찾아라. 그리하면은 예루살렘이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다. 남쪽 유다가 멸망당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한 사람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정의를 위해서 살고 한 사람이라도 진리를 찾는 자 있다면은 예루살렘을 멸망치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인 10사람만 있어도 멸망시키지 않겠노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롯의 가족 4명만이 의인이었기에 그만 소돔과 고모라 성은 불과 유황으로 통해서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10명만 있어도 그 소돔과 고모라 멸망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10명이 없었습니다. 결국 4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정의로운 사람입니까? 막 데모를 하고 띠를 띠고 그게 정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법대로 살기를 원하는 것. 아무리 내 생각과 내 방법이 바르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어긋남이 기꺼이 내 생각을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가 바로 정의로운 사람. 의로운 사람은 바로 하나님 뿐이십니다. 그 의로우신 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진리를 좇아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결국은 그 한 사람이 없어서 남쪽 유다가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BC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그러므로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북쪽 이스라엘도 남쪽 유다도 결국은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경고를 받아들이지 아니하기에 나라는 멸망을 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한 사람, 그 몇 무리들이 되지 못해서 결국은 나라가 망하고 마는 그런 불행한 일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네덜란드는요, 국토의 25%가 해수면, 그러니까 이 바다보다도 더 낮은 곳에 위치한 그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네델이라는 말은 낮은 땅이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한 소년이 집에 가는 도중에 저수지 두 개 구멍이 난 것을 봅니다. 그래서 밤새도록 이 한 소년이 온몸으로 막아냅니다. 이 얘기는 1885년 미국 동화 작가 마리의 어린이 잡지에 나오는 동화 주인공 한스 브링거의 얘기인 것입니다. 한 소년이 자기 온몸으로 막아서 한 마을을 구하게 되는 일이죠. 여러분, 이순신 장군이 전남 진도 울목골에서 명량대전을 치르게 됩니다. 우리의 어선 13척 가지고 저 왜군의 330척을 바다에 민물과 썰물을 이용해 가지고 정말 지혜롭게 해서 물리치는 그런 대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한 사람을 위해서 나라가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단 한 사람이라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고, 그리고 우리의 가정을 또 이 사회를 위해서 일한다게 된다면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보고 그 많은 사람들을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른 사람 그 한 사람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닙니다. 너 자신이, 정말 너의 자신이 한 사람 되어라. 남에게 미루지 말고 너 자신이 정의롭고 진리를 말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라. 그래서 나라를 살리라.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물이 없다고 탄식하지 말고 너 자신이 인물이 되도록 노력하라.
교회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한 사람쯤이야 뭐 다른 사람 하겠지. 아닙니다. 내 한 사람이라도, 한 사람쯤이야 라는 말과 내 한 사람이라도, 내가 한 사람에도 헌신해야지, 한 사람이라도 봉사해야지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질 때 그 사람이 바로 정의로운 사람이고 진리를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입니다. 모두 다 마찬가지예요. 모든 인생살이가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공동체든 간에 그 한 사람 때문에 빛나기도 하고 어둡기도 하고요. 그 한 사람 때문에 흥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고. 나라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한 사람 때문에 얼마나 대통령 때문에 많은 걱정합니까? 근 20%에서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교회들마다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사람, 내 한 사람의 소중함을 알고 나 한 사람을 통해서 나가 함께 소속하고 있는 공동체가 정말 빛나고 부흥되고 하나님의 역사에 축복하심이 임할 수 있는 그 소중한 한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거짓 믿음 버리고 참된 믿음을 가진 한 사람이 되라고 말씀합니다. 거짓 맹세, 거짓 신앙생활한 것, 거짓 입술을 버리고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말씀합니다. 2절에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이사야 29장 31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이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라고 말씀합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을 공경하고 입술로서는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한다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행하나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 따로 입술 따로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입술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내 영혼 깊은 곳에서 나오는 그런 기도를 우리 입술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입술로 신앙 고백하는, 마음과 우리의 입술이 하나가 되도록. 그렇다면 마음이 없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마음을 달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좀 갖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 마음과 우리의 입술이 하나가 되는 그런 믿음, 그런 고백들, 우리의 소원이 되어야 되고, 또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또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내 자신을 바라보는 믿음의 한 사람 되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9절에 말씀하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나님이 되묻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한 배신과 불신앙으로 이방신들을 섬깁니다. 더 나아가서는 자기들의 자녀들까지도 이방신에게 섬기는 거예요. 그리고 바치는 거예요. 펄펄 살아있는 그 자식을 그 이방신에게 드려가지고 번제를 드립니다. 기가 막힌 일 아니겠습니까? 자, 신명기 12장 31절에 중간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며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호 세상에. 그것도 하나님의 백성인, 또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짓을 합니다. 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했습니까? 누가 그들의 자녀를 낳도록 했겠습니까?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엉뚱한 이방신에게, 아니 이방신들을 믿는 사람들은 그 짓을 행했거든요. 뭐 바다에 나가면은 그 바다의 그 용왕신이 막 그 배를 뒤집히니까 그 용왕신을 달리기 위해서 처녀를 그 바다에다 던져서 죽이는 그런 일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이방신에게 내 사랑하는 자녀들을, 내 사랑하는 백성들을 섬기고 그렇게 바치니 내가 그들에게 징벌하지 않겠느냐, 그들을 저주하지 않겠느냐, 심판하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한번 너희들이 나의 입장 한번 되어봐라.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입장이 된다는 것. 그러면은 모든 신앙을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처녀 총각들이 이제 결혼해서 이제 아이를 낳으면은 아하, 엄마, 아버지의 그 마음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돼보면은요, 얼마나 이 자녀들을 사랑하고 손자, 손녀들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를 뼈저리게 느낍니다. 생명의 소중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저들을 더 사랑하지 못하고 더 저들을 더 잘해주지 못함에 대한 그런 후회함이 늘 나타나게 됩니다. 경험해보면 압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정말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보면 우리 하나님을 그렇게 섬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모든 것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지 않습니까? 내가 이 땅에 태어난 것도, 내가 자라나는 것도, 먹고 마시는 것도, 나에게 부모를 허락하신 것도, 그리고 나에게 일터를 주신 것도, 이렇게 숨쉬고 살아가는 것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면 그게 결론적으로는 다 나에게 복이 됩니다. 다 나에게 유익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 스스로가 영광 받으시기 합당하신 분입니다. 뭐 하나님이 뭘 아쉬워요? 솔직히 하나님이 뭘 아셨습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아실 것 하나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라, 내가 원하는 법도에 따라라 라고 하신 것은 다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런 일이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 정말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가 생각해보고, 하나님이 뭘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뭘 싫어하실까? 골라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행하게 된다면 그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 일이겠습니까? 한 방울 한 방울이 맺어서 비를 이룬 것처럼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들이 이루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입니다. 사업이 뭐길래 우리 안수사님이 근 한 달 동안 나오지를 못했습니다. 그때 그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 것을 오늘 이렇게 나와서 지휘하니까 얼마나 이게 아름다운 일이겠습니까? 바로 그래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소중함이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또 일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또 교회를 나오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나 한 사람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다면 내가 기꺼이 감당해야 되겠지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긴다면 얼마나 하나님이 그 마음을 헤아리시고 한없는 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으면 예루살렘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사람을 위해서 빨리 너가 예루살렘의 성읍으로 나아가서 찾으라 라고 말합니다.
철학자 디오게네스가 사람다운 사람, 정말 의로운 사람 한 사람 찾기 위해서 낮에도 등불을 켜고 사람다운 사람을 찾았다는 것처럼, 아니 내 스스로가 이제 한 사람 되고 또 그런 사람과 함께 또 사람을 찾아서 이 나라를 정말 또 우리의 교회를 또 여러분들의 가정을 빛나는 우리의 교회 그리고 또 이 나라 이 민족 되기를 축복하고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송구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오 하나님 아버지, 의를 행하고 진리를 말하는 그런 참된 그런 믿음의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나 한 사람쯤이 아니라 나 한 사람이라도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헌신하겠노라고 다 같이 고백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며 기도드립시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나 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거짓 믿음을 버리고 참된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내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오 주여 도와주시고 아버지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주시고 온전하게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게 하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고 그 공동체를 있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감당할 줄 아옵나니 오늘 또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온전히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정말 우리가 외식한 그런 믿음을 버리게 도시고 또 하나님을 몰라서 또 알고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도덕적으로 타락하지 않도록 항상 우리의 자신을 복종시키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행하는 우리의 자신 되게 도우시고 거짓 믿음을 버리고 참된 믿음의 사람 되게 도우시고 하나님 입장에서 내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온전하게 우리의 마음과 입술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